이곳 송면리 삼송리 아, 작은 마을 도서관이 이천십 년도 오월에 개관을 해서 마을 주민들이 서로 모아가지고 또 이렇게 이어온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대출노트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예, 이천십 년, 십 년 유월 일일부터 예, 이렇게 빌려간 흔적들입니다. 이것이 역사입니다. 그리울 것입니다. 이천십 년 오월에 이 영농조합 사무실을 빌려서 마을분들이 어, 어린이들과 함께 이제 시내 도서관으로 이것을 사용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이사 준비를 하려고 박스도 갖다 놨고, 예, 십일월 팔일, 예, 며칠 있다가 이제 이 책들이 전부 옮겨질 것입니다. 일부 책들은 벌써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어, 정리가
내가 해서 갖다 붙여도 그건 괜찮아?
얼굴까지
<laughs> 어? 아, 이거 자르는 거가 있어.
이 귤은 이게 제주도에서 온 거래요. 제주도 가서.
다 예노피였는데.
원래 우리나라 귤은 사 먹는 것도 제주도에서 온 거예요.
다 이노피였는데 얘를
아, 그래서 제주도에.
새로 지어진 도서관은 송면중학교 예, 교정을 일부를 교육청에서 할애해줘서 이렇게 새로 지었습니다. 주민생활체육센터도 함께 짓고 낮에는 또 그 체육센터를 학생들이 쓰기도 합니다. 학생들과 주민이 같이 쓸, 어, 송면 복합체육센터라고 하고, 바로 연이어서 옆에 돌멩이골 작은 도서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무리 찍고 가야죠. 와, 새로 이사한 도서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정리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팔 일입니다.